4개의 문자 저 친구들이 중복을 허용해서 9개를 택한답니다. 근데 A를 1개 이하로 택하래. 그러면 경우를 찢자. A를 빵 개 택하는 경우, 그리고 A를 1개 택하는 경우죠. 즉 A, B, C, D 중복을 허용해서 9개를 택해야 되는데 A는 택하지 않는다며. 그럼 서로 다른 3개에서 9개를 택하는 것과 똑같은 거고, 그리고 A, B, C, D를 다 합쳐서 9개를 택하는데 A를 한 번만 택한 다음에 그러면 B랑 C랑 D랑 더해가지고 8개를 택하는 거죠. 즉 서로 다른 3개에서 8개 택하는 경우 요거 2개 더해주면 끝나는 거죠. 됐나? 갑시다. 2개 더한 다음에 1개 빼주고 그럼 11C2가 되겠네요. 11 곱하기 10에 55가 1개 나올 것이고, 이 친구는 2개 더한 다음에 1개 빼면 10C8이니까 10C2랑 같겠네요. 19에 2, 5, 9, 45네요. 그럼 55랑 45랑 더해서 답은 100 요렇게 정리하자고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